안녕하세요. 브릭스 애나벨이에요. 오늘은 간단하게 저희 저학년 영어 프로그램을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어, 우선 모든 수업은 vocab, grammar, reading, 어, literary skill 그리고 writing을 커버를 해요. 저희 LLW 수업은 grades 포에서 식스고요. 다양한 short story, poems, novels를 읽으면서 critical thinking and cross-text connections를 encourage를 하고 literary device를 배워서 analysis를 한 다음에 다양한 essay structure를 접하고 understanding을 apply를 할 수 있게 다양하게 에세이를 많이 쓰고요. 어, 이 수업은 중학교, 고등학생들에게 어, 무조건 필요한 기초 스킬을 다 develop을 시켜서 너무나도 도움이 되는 수업이고요. 어, 저희 grade 세븐에서 팔인 학생들은 Academic Literature라는 수업을 어, 추천드려요. 이 수업은 high school level short stories, plays, novels 그리고 poetry를 다 커버를 하고요. 셰익스피어 포함이고 어, 이전에 배운 literary language device를 테마와 캐릭터를 분석을 하고 strong evidence를 찾은 다음에 literary analysis를 진행을 하고 research-based argumentative writing도 시킵니다.
여기서 잠깐, 난이도 있는 지문을 읽는 이유. 고학년이 되면 시험 prep과 내신 관리 등 시간에 쫓겨 충분하게 문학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 학생들이 지문을 읽고 해석과 논리로 생각한다가 아니라 지문을 본다의 개념으로 끝납니다. 따라서 지세븐 and 지에잇 시기에 난이도 있는 지문에 대한 경험으로 이해와 생각하는 접근법을 배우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수업은 학교 내신 도움에는 물론 되고요. 어, 저희가 배우는 reading skill, grammar, 그리고 vocab은 자연스러운 SAT prep이 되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쓰는 이런 research-based essay, 그리고 argumentative essay, 그리고 literary analysis essay들은 AP Lang, AP Lit, 그리고 IB English에는 모두 준비를 시켜주는 수업이기 때문에 어, 추천을 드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